서부아프리카 감비아의 다우다 카이라바 자와라 대통령 내외가 전두환 대통령 초청으로 우리나라를 공식 방문했습니다. 자와라 대통령은 김포공항에서 전두환 대통령과 영부인 이순자 여사의 영접을 받고 환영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청와대로 전두환 대통령을 예방한 자와라 감비아 대통령은 정상회담을 갖고 경제, 기술 등 각 분야의 상호 교류와 협력을 확대 강화해서 실질적인 우호 협력 관계를 더욱 깊게 해나가기로 했습니다. 두 나라 대통령은 개발도상국들이 개발 경험을 나누고 보완해서 진정한 남남 협력 정신을 실천해 나가야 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이날 전두환 대통령은 자와라 대통령에게 무궁화 대훈장을, 자와라 대통령은 전두환 대통령 내외분에게 감비아 최고 훈장을 각각 수여했습니다. 정상회담에서 두 나라 대통령은 감비아 경제 개발에 한국 기업들이 적극 참여하고 특히 농업개발 분야에서 기술 이전과 합작 사업을 장려하기로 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과 자와라 대통령은 또 유엔의 보편성 원칙에 따라 한국이 유엔에 가입돼야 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하고 한국의 유엔 가입을 위한 계속적인 지원을 약속했으며 남북 대화를 위한 우리 정부의 노력에 적극적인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날 저녁 청와대 영빈관에서 전두환 대통령과 영부인 이순자 여사는 자와라 대통령 내외를 위한 공식 만찬을 베풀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만찬사에서 오늘과 같이 어려운 세계 경제 질서 아래서는 무엇보다도 개발도상국들이 남남 협력의 정신으로 굳게 단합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긴밀한 협력을 통해 서로 축적한 경험과 기술을 나누고 힘을 보완해 나간다면 튼튼한 공동번영의 토대가 마련될 것이며 우리 두 나라가 그런 인식으로 협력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와라 대통령은 답사를 통해 한국의 경이적인 발전에 크게 감명을 받고 있다면서 이번 방문이 우리 두 나라 국민의 생활에 보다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협력을 더 한층 굳건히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과 감비아의 자와라 대통령은 양국 대통령의 건강과 양국의 번영을 기원하며 축배를 들었습니다.